공고 출신이라가 캐드 대충 만질 줄 압니다. 인테리어 할 때도 좀 만졌었고 조금 조금 <laughs> 컨트롤 C, 컨트롤 V 뭐 이런 거, M 이동 뭐 L 라인 <laughs>
자, 아들아 커더라.
따닥 한번 해도 아, 그것이 안 되는구나. 쓰리피 땡기고 싶었는데. 생방송 기본님 반갑습니다. 꼬다리 끊어야지. 영철이 그 돈이 안 돼. 그 건축, 건축 쪽엔 돈이 안 돼. <laughs> 돈 되는 거 있어, 돈 되는. 아따따따. 똥상피 아닌겨.
아싸, 삼방.
자, 이번 판은 나겠다. 이번 판은 나갔어. 났다 났어.
아우, 아주 싱그러운 초단입니다.
어이구, 고지 고지.
자, 원고 들어갑니다.
이걸 왜 내가 쓰더가노. 그렇지 그렇지. 쌍피 사용해야지. 고!
Two고.
까이까 뭐 물거 없어도 묵지 뭐. 그래. 어이구 죽이네. 시리고 아인겨.
아타 오늘 외식이다. Three고.
하하. 뽀고도 되겠다. 뽀고. <laughs>
어우, 가도 되나 떨리네. Four고.
죽이네 죽이네.
빠밤, 미션 성공.
오케이 오케이.
위스키 come on.
삼십일만 년밖에 못 따라. 뭐요? 대박 맞고 맞지 뭐. 이거 대박 맞고 적히잖아요. 안 적혔나? 쌌다. 아니네. 흔들고.
흔들었습니다.
아, 기계도 마찬가지로 용철 있고. 아니 형님 보니까네 그 처음에 초봉이 좀 박혀서까지 이게 연차가 흐르니까 많이 뛰던데 요래조래 갈아타면서 돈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회사 한번 옮길 때마다 연봉이 팍팍팍 이렇게. <laughs>
아우, 나도 작년에 좀 흔들어 봤어.
김상현님 반갑습니다. 똥상핀 내 거야.
빠밤, 미션 성공.
그렇지, 미션도 했네. 조커로. 제발 나지 마라. 내가 좀 나자. 와, 났네. 저 인간 안 났어. 스톱해라. 스톱 왔어. 뭐 없다. 그래.
아, 다음 판엔 내가 이긴다.
와, 상피 들고 시작하네. 부럽구로. 미션도 하나 가가고. 능력 좋다.
고도리부터. 그렇지, 그렇지. 똥은 없는갑지. 못 먹는 거 보니까는.
오호, 흔들었다 이거지.
똥이랑 비는 없네. 따닥 들어봤어.
아우, 이렇게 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.
똥따닥이야. 똥따닥. 똥따닥이라고.
자, 흔들었어요.
흔들었으니까 두 배.
어, 쌌다.
아, 싸우면 안 되지. 그것도 네가 짓는겨.
오, 먹으니까 좋아. 오. 비상.
몬디 몬디 아이고 좀 나고 싶었더만은 지가 먼저 달라고 저렇게 발악을 한다. 청단도 하겠네. 내가 끊었다. 이, 야, 이길 수가 없네. 고를 외쳤어.
도박 쓰는 수가 있다.
와, 이거 세배하려고 외쳤네. 문디 뭐 이런 게 다 있노. 하, 나 먹겠네 이거. 그래, 하.
미션 실패.
나나나.
아, 다음 판엔 내가 이긴다.
이도현님 맞고 이거 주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때요? 뭐 어때요? <laughs> 이도현님 뭐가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야. <laughs> 객관식으로 주던 거야.
빠라밤! 미션 성공!
<laughs>
어머, 내가 폭탄 맞은 사실을 적에게 알리지 마.
어딜 가나 승률 세팅은 있는 거 아니겠어요?
어, 쌌다.
뭐 승률 세팅이야 있을 거고, 그 사람 재미를 위해서 이래 바이오리듬 체크해갖고 뭐 몰아줄 때도 있고 화끈하게 뺏어가지고 현질을 유도하는 것도 있을 거고, 뭐 그 정도는 어느 정도는 감안하고 있는데 이게 좀 심할 때가 많지.
아, 따가 콩알탕이다. 폭탄이 갑니다. 뻥!
그 아쉽다 이게. 좋아 좋아, 똥 쌀 뻔했어.
빠라밤! 미션 성공!
똥 지릴 뻔했다고. 쌍피 사용 스톱해야지.
위스키 따바!
그렇죠. 어 그렇죠 이도현님. 그 마음은 내가 이해한다마는 뭐 꼭 그렇게 나쁘게 볼 것도 없어요.
아싸! 미션 성공!
이도현님이 그렇게 십억을 올인 당해야지 피망도 현질을 좀 <laughs> 유도를 하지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우리가 현질을 하면 짜달실이 뭐가 어떻게 되는 게 뭐 딱히 혜택이 없는데 패가 몰아가잖아요.
아, 뭐 이리 뜯기고 저리 뺏기고.
그렇게 현질을 유도하는 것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한 판, 한 판에 뭐 이십 원, 삼십 원 뭐 이렇게 판당 돈을 받으면 더 깔끔하지 않겠나 싶어요.
아, 괜찮아, 내가 이따 먹으면 돼.
물론 몰아주기가 있기 때문에 재미가 있는 것도 있는데 이럴 때 너무 슬프니까. <laughs> 이럴 때 너무 슬프니까 한 판당 뭐 이십 원, 뭐 하루에 뭐 다섯 번은 뭐 무료로 치게 해주고 시간 지나면 또 횟수 채워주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오히려 어, 무과금 유저는 없을 것 같은데.
아, 다음 판엔 내가 이긴다.
전부 다 과금 유저가 되지 않겠어요? 판당 돈을 받으면.
자, 아들아 거둬라.
지금처럼 이렇게 뭐 확실하게 내가 패를 얼마나 몰아준다 이런 거 없이 클래스를 팔고 있잖아요.
미션 성공.
좀 아쉬운 것 같아요.
오, 이번 판 긴장해야겠는데.
흔들었으면 또 끊어줘야 되는데 사습을 흔들었네.
아이고, 이거 싸셨군요.
그건 근데 이대형이 그렇게 그거 방을 밑에 방으로 못 들어가게 하잖아요.
아싸, 미션 성공.
어느 정도 되, 돈이 되면 밑에 방에 못 들어가게 딱 위에 방으로 올라가게끔 만들어 놨잖아요.
어우, 좋아, 좋아. 미션 성공. 사장님, 원고 갑니다.
그 위에 방 올라가면 한 방에 원큐지 뭐. 한 방에 또 후루룩. 아따 야야 호박씨겠다.
미션 성공.
스톱해야지. 그래 지금 이거 보세요. 이게 레벨이 구십구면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. 근데 지금 무료 리필 받아가 하고 있잖아.
에이, 이거 첫박증이야.
미션부터. 피박. 이거 먹으면 나나? 계산 안 해봤다마는 미션부터 먹자. 나는 게 먼저가. 미션이 먼저지. 아, 갔다.
미션 실패.
나는 게 먼저 할걸.
자, 한 장씩 주시고.
못 나네 그래도. 못 나네. 광고.
사장님, 원고 갑니다.
홍다이 오 점 위험하네.
홍단을?
스톱해야 쓰겠다. 스톱.
위스키 따바.
무조건 네 배. 좋아. 이번에야말로 올인시켜버리겠어. 좋아. 좋구만. 아, 그건 좀 그런데.
이야, 이거 무서운 폭탄인데.
쓸! 안되네. 먹을 거 없다. 오케이. 쓸!
아싸, 미삼광.
안되네. 디페가 붙어줘야 나는데요. 디페 좀 붙어주이소. 고도리 놔둬있어.
어, 쌌다.
아, 쌌어. 이 중요한 순간에 쌌어. 이거 뭐또 싸나. 쌍피 사용. 스톱. 아, 고했어야 되는데. 싼 게 너무 많아가 고로 모아먹다. 고를 못하겠어. 그 미션 두 배부터 성공.
미션 성공.
고도리부터 가와야 안되겠나. 임박. 어따 쓰리피도 먹고 좋겠다.
어, 그것도 니 없으면 안 되는디. 나는, 나는 어쩌나, 하. 뭐, 아, 싸야지. 고도리 값있네.
내가 치고는 못
아, 그거 참, 올인 한번 시켜볼라 카이 진짜 안 되네. 자, 이거. 배는 고프고 잠이 살랑살랑 오고 희한하네.
콩알탄. 아, 뭐 이리 뜯기고 저리 뺏기고.
어허, 씨, 나가야 되겠다. 나가기 어딨노?
미션 성공.
비치해봐라, 이거. 물것도 하나 안 주고 말이야. 자는 사 점인데 나 피박시야만 하고. 그러면 되는 게 안 되는겨?
미션 성공.
그나마 되는 게 안 되는겨?
아싸, 미션 성공.
쪽이나 해보라. 아, 그것도 안 되네.
정단. 미션 성공.
쌍피사용 스톱. 됐다, 됐다. 이 정도면 됐다. 많이 땄다, 많이 땄다.